열차를 타고 내리실 때는 각별히 주의해 주시고 객실이나 화장실 출입문에 끼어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선반의 물건은 떨어지지 않게 올려놓으시고 어린이는 다치지 않도록 보호자께서 보살펴 주시기 바랍니다. 응급 상황 발생 시 승무원의 도움이 필요한 경우에는 객실 내 설치된 호출벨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쾌적하고 즐거운 여행을 위해 안내 말씀드립니다. 휴대전화 벨소리는 진동으로 바꿔주시고 통화나 대화는 작은 목소리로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어린이가 소란을 피우지 않도록 보살펴 주시고 신발을 벗거나 발을 올리는 등 다른 고객에게 불편을 주는 행동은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화장실을 포함한 열차 내 모든 장소는 금연구역입니다. 쾌적한 여행 환경을 위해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쓰레기는 객실 밖 통로에 있는 휴지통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